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또 가이드 영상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어, 가이드 영상이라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또 다가올 업데이트에 대비해가지고 이 아이템들, 이 아이템들은 지금 당장 쓰지 마시고 업데이트 이후에 써라. 어, 잔말 말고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지금 아껴야 되는 아이템, 어, 여러분들이 뭐 웬만하면 아시는 스타, 지금부터라도 아껴 써야 됩니다. 두 번째는 바로 제작 카드입니다. 오성 카드의 경우에는 여러분들 상관이 없어요. 오성 카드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뭐 상품을 만들 때 그렇게 가치 있는 상품을 만들기 위해서 존재를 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모를 수 있는 제작 카드를 왜 어, 업데이트 이후에 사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개발자 노트가 이제 얼마 전에 떴었죠. 요약을 해드렸었는데 요거를 먼저 살펴보시면 알게 될 겁니다. 자, 쭉 내려가서 제작 카드 편의성에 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팔월 이후고 밑에 내려가면 이제 구월 이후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봐서는 팔월 안에 출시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일단 전체적인 내용은 제작카드 편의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와 관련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제작카드를 아껴 쓰라는 어, 그 내용과는 어, 연관 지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근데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시면은 어떤 내용이 있냐면 이제 제작카드를 시그영입, 골글 영입 등 카드 성급 합계를 요구하는 곳에 사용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제 브이투라든지 브이원 이 라이브 카드를 이제 한 번에 뽑아야 되는 어, 그런 상황이 왔을 때 어, 그 터트려서 나온 이제 기타, 기타 사용하지 않는 사성 이하의 재료들은 여러분들이 포지션 특훈 어, 그런 곳에 사용을 하거나, 아, 나는 좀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모두 제작 카드로 돌려서 어, 킵을 하는 경우가 있겠죠. 어, 킵을 하는 경우가 많았겠죠. 카드 보관함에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아이템 보관함에 들어가기 때문에 무제한으로 만들 수 있다. 지금 상황에서는 어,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그런데 이 어쨌든 이 제작 카드를 이 활용하는 데 있어서 이 활용도가 되게 높습니다. 제작 카드로 사용하기, 제작 카드로 만들어도 볼을 만들거나 아니면은 개발자 노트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뭐 임팩트 조합 보호권, 그거를 만드는 거, 그거 외에는 활용도가 없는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제작 카드들을 왜, 어, 왜 이 시그 영입이나 골글 영입에 넣을 수 없는, 왜냐면은 애초에 이 카드들은 시그 영입이다 골글질에 넣어가지고 채우도록 약간 관습이 돼 있었단 말이죠. 근데 제작 카드로 만든과 동시에 왜 활용도가 줄어들게 되었느냐, 이 제작 카드들을 어쨌든 여기에 활용할 수 있게 됐고, 이제 일, 이성 카드들, 일, 이성 카드들도 저기에 넣어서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게 되었죠. 어, 지금 당장 시그영이나 골글영입 해야겠다 해가지고 어, 해가지고 여기 재화에 있는 여기에 있는 칸수에 재료를 넣는다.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삼성 이런 선수들 많이 모았으면 이렇게 넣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면은, 그게 아니라면은 선수팩을 까가지고 넣는다든지 뭐 그렇게 할 수 있었겠죠. 그런데 이 선수팩도 나중에 여러분들이 중요한 곳에 또 사용할 수 있고, 만약에 저것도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 스카우트에 들어가서 일반 스카우트에서 모아둔 스카우트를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요렇게 모아둔 스카우트가 없다고 한다면은 생돈을 써가지고 포인트를 계속 사용해서 해외 제작 카드로 지금 돌려놓은 그런 제작 카드들이 많다라고 한다면은 이걸 넣는 게 여러분들 시간도 단축이 되는 거죠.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브이원, 브이투 업데이트 때문에 스카우트를 까서 제작 카드를 만든 이 제작 카드들이 쌓여 있을 겁니다. 이렇게 많은 수고를 필요하지 않는 상황이 놓여있기 때문에 업데이트 이후에 여러분들이 시그영입이라든지 골글 재료라든지 그런 데 있어서 요 재료를 채우는 것을 추천드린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스타입니다. 스타는 여러분들이 다 아실 겁니다. 자, 이것도 개발자 노트에 쭉 들어가시면은 어, 이번 업데이트는, 이거는 이번 주 업데이트가 될 겁니다. 그래서 국대, 국대 신규 국대가 출시를 하고 어, 야구의 날을 기념해서 국대 이벤트를 또 하게 됩니다. 국대 이벤트를 하게 된다면은 국대 상점이 열리게 되고 무과금도 국대 소지권을 획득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하게 됩니다. 이번에도 역시 이벤트 상점이 오픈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국대 상자를 까서 여러분들이 국대 소지권을 무조건 얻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예, 확률이 정말 낮아요. 그런데 나는 무과금이다, 무과금인데 소지권 얻고 싶다, 그러면은 도전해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국대 상자에는 여러분들 딴 아이템들만 있는 게 아닙니다. 어, 개봉을 했을 때 또 고급 강화 배지라든지 잠재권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쉽게 어, 그런 것들도 나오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한번 이제 간단하게 오늘은 어, 두 가지 설명을 드렸는데 요거 꼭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 말씀드렸던 재료들을 아낄지 말지 고민하시길 바라겠습니다.